12년간 국회의원을 했던 조원진입니다. 우리 공화당이 그동안 정말로 많은 언론 방송이나 종북 세력들, 주사파 세력들, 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주동했던 세력들, 대구의 수치 유승민, 부산의 수치 김무성 같은 그런 배신자들과 우리는 5년, 6년, 7년째 싸웠습니다. 국민들께서 문재인 하는 거 보니까 나라가 망해도 제대로 망하겠구나. 청년들의 희망을 꺾고 일자리를 뺏어가고 민노총이 주동하고 나라의 부동산을 이렇게 올려놔서 청년들의 집 살릴 수 있는 자유로차도 무너뜨린 그들, 5년 동안 잘 참으셨습니다.